안녕하세요. 봉봉입니다. 사람은 누구나 어린 시절이 있는데요. 당연한 이야기지만 나이가 어릴수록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아직 덜 자랐다고 볼 수가 있지요. 요즘엔 어린 친구들도 알 건 다 안다고 하지만 대부분은 그 나이에 맞는 정신 연령을 가지고 있어요. 어떤 일을 다른 사람의 입장에 서서 바라보고 생각한다는 건 생각보다 어려운 일입니다. 만약에 큰 재난이 났다고 했을 때 그걸 바라보는 할아버지의 시선과 어린 친구의 시선은 다르다는 이야기죠. 물론 나이가 모든 걸 가르쳐주는 건 아닙니다만 어린 친구에게 할아버지나 어른의 시선을 바란다는 건 다소 무리가 있다고 봅니다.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잘 설명해 주면 될 것이고 어린 친구가 올바른 시선을 가질 수 있도록 본을 보여주는 것이 어른들의 역할이란 생각이 드네요. 그럼 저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